겨울연가 출연자들의 과거와 현재. 강준상 역 당시 삼십일 세, 배용준 현재 사십구 세, 한류 붐을 일으킨 장본인입니다. 최근 활동은 없지만 여전히 강한 영향력을 가진 배우입니다. 정유진 역 당시 이십팔 세, 최지우 현재 사십육 세. 겨울연가 이후에도 많은 히트작에 출연하였습니다. 이천십팔 년 결혼을 발표하였고 이천십구 년 임신 사실을 알렸습니다. 김상혁 역 당시 이십육 세, 박용화 향년 삼십사 세. 한류스타로 많은 인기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했지만 이천십 년 유월 삼십일 별세하였습니다. 오채린 역 당시 이십오 세, 박솔미 현재 사십삼 세. 드라마 배우로서 활약하고 있습니다. 권영국 역 당시 삼십이 세, 류승수 현재 오십 세. 드라마, 영화 등 많은 작품에 출연 중입니다. 공진숙 역 당시 삼십 세, 이예은 현재 사십팔 세. 연극배우로서 현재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김진우 역 당시 오십사 세, 정동환 현재 칠십이 세. 연극배우로 데뷔하였고 이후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강미희 역 당시 사십삼 세, 송옥숙 현재 육십일 세. 드라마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유진 엄마 역 당시 사십팔 세, 김혜숙 현재 육십육 세. 수많은 히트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였습니다. 현재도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. 상혁 엄마 역 당시 오십삼 세, 이효춘 현재 칠십일 세. 드라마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김선배 역 당시 삼십팔 세, 권해효 현재 사십육 세. 연극배우로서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. 이정아 역 당시 삼십오 세, 박현숙 현재 오십삼 세. 드라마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유열 역 당시 사십이 세, 유열 현재 육십 세. 가수 출신으로 현재 음반 프로듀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한승용 역 당시 삼십사 세, 손종범 현재 오십이 세. 드라마, 영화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아재티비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